시작.
그 방 말고 여기로 들어가면 그런 거 아니야?
오, 왜 이렇게 빨라졌어요?
너네랑 치우고 있어 얘가.
네. 준비됐어요?
네.
시작.
그래.
<clears throat>
뭔 소리야, 네가
손 떨지 말고 생각나면 쓰고 생각나면 쓰고
난 이거 갖고 해야지.
사 더하기 생각하는 거예요. 머리 흔들지 말고.
하지만 얘가 그게
예.
빨리 안 해도 되니까 흔들지 말고 생각나면 쓰고.
찌는 않았는데 차가 뒤집혀.
시작.
얘는 센 차야, 센 차. 아니 아니 그냥 얘는 뒤에 공사 조합으로 차에
손도 돌리지 말고 생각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생각나면 딱 쓰고 딱 쓰고.
음. 하지만 얘는 뭐 들지도 못하지만 뭐 뭘 싣고 갈 수 있어. 치다치고 하는 그런.
시작. <clears throat>
어, 근데 너무 커서 안 가져올 것 같은데. 이만한 거, 이만한 거 가지고 가져와.
어휴, 그래도 잘하네. 한 번만 더 해봐요. 아직 시작.
다 불러왔다. 나랑 제일 친한 친구.
지우고 다시
야, 난 얘네를 실수 있어.
시작.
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애들 빵이야. 애들 먹는 빵이야.
이 안에서?
예쁘게 쓰라고 했는데 또
음,
얘들아, 음료수도 있어.
위에서 잠깐.
빨리 하는 것보다 천천히 정확하게 해야 돼요.
음, 비킵니다. 내려갑니다.
아,
음,
땡. 자, <clears throat> 퀴즈 시간이에요. 일 더하기 이.
음,
대답.
삼,
음, 음.
사 더하기 이.
이렇게 하면서 놀아주는
육,
칠 더하기 이.
어? 잠깐 미니어처 쏘다다.
구,
오 더하기 이.
칠,
우와, 야, 야, 이거 미니어처 짱 많다.
팔 더하기 이.
이거 예전에 나랑 했어.
십,
삼 더하기 이.
오.
미니어처.
음, 지금 하는 거 엄마랑 연습 매일매일 열 개씩 해야 돼요.
네.